포항시 북부장애인 복지관 성인장애인 볼링교실. 포항시 북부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성인장애인 볼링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모두 열네 명의 장애인이 매주 금요일 열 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포항시설관리공단 산하 포항시민볼링장에 나와 강습을 받고 있습니다. 수업에는 포항시 장애인체육회의 볼링 지도자, 자격증을 보유한 생활체육 지도자가 정확한 규칙 및 올바른 자세를 지도하고 있으며 모든 참여자가 맞춤 지도를 받을 수 있도록 매회기 사회복무요원 등의 지원 인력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인장애인 볼링교실의 성비는 여성의 비율이 높고 연령대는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다양하며 수업에 많은 참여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사업 담당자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성인 장애인의 건강 증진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볼링교실은 지난 사월 십구일에 첫 수업을 시작하여 이제 시월 십구일이면 이천이십사 년에 수업이 끝납니다. 서포터즈가 참관한 이날 수업은 강사의 지도에 따라 스트레칭으로 워밍업을 한 후 수강생들이 볼링공을 직접 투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 강사의 지도를 받으며 투구를 할 때마다 무척이나 진지하였고 즐거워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익히 아는 볼링은 공을 손으로 바닥에 굴려 실력을 겨루는 구기 종목을 포괄적으로 부르는 명칭으로 대한민국에서는 보통 볼링이라 하면 레인 끝에 있는 열 개의 핀을 공을 굴려 넘어뜨리는 텐핀 볼링을 의미하며 팔운동뿐만 아니라 전신운동을 통해 집중력과 팔의 유연성 및 근력을 키우고 신체의 평형성을 증진시키기에 효과적인데 기본적인 메커니즘과 테크닉이 수반되지 않으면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는 만큼 마인드 컨트롤과 숙련도, 집중도, 기초운동신경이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포항시 북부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시월 십구일까지 성인 장애인 볼링교실을 진행하고 있고 비용은 게임당 장애인 할인 받아서 천이백오십 원에 신발 천 원 합해서 이천이백오십 원인데 경북장애인체육회의 공모회 사업이 선정되어 전액을 지원받고 있고 아직까지 볼링은 패럴림픽의 종목이 아니기에 활성화시켜 정식 종목에 채택이 될 수 있도록 장애인 복지관을 포함한 여러 관계자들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지난해 장애인 전국체전에서 박우 선수는 이 인조 부문에서 은메달을 목에 거는 쾌거를 이룩했는데 성적은 올해까지 이어져 지난주에 끝난 시각 장애인 볼링 대회에서 동메달과 그리고 수원의 대회에서도 그때도 은메달을 걸었다고 했습니다. 박우 선수는 볼링을 하게 된 계기가 성인 장애인 볼링교실 수업 때문이었다며 볼링을 시작한 지는 사 년이 되었지만 운이 따라주어서 은메달과 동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다며 겸손의 모습을 숨기지 않았고 볼링 덕택으로 집중력과 체력이 너무 좋아졌고 친목도 도모할 수 있어서 좋다고 했습니다.
포항시 북부장애인 복지관의 성인장애인 볼링교실 진행 후 성과를 보면 다섯 명의 선수들이 각종 대회에 출전함은 물론이고 모든 참여자의 투구 실력이 향상되고 거기에 신체 가동 범위 확대와 통증들이 많이 사라져 일상생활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사업 담당자는 남은 회기도 많은 장애인들이 지속적으로 생활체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며 시월 오일 열린 포항시 장애인 어울림체육대회에 출전을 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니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기 바란다. 고 하였습니다. 가을바람이가 선선한 날 서포터즈가 방문한 포항시 북부장애인 복지관 성인 장애인 볼링교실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포항시민볼링장에는 볼링공과 볼링핀이 부딪히는 소리가 무척이나 힘차게 들리고 있었습니다.